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자, 오늘은 시민들이 일찍 귀가를 하고 계시네요. 아무래도 지금 뭐 분위기가 지금 뭐 웃고 떠들고 그런 분위기는 아니죠. 자, 지금 항공 촬영, 자, 드론에 비친 모습이 지금 저기 화면에 나오네요. 자, 많은 시민들분께서 이렇게, 자, 이렇게 일찍 귀가를 하고 계십니다. 자, 1년 전과 1년 후 딱 360 후에 이렇게 또 이런 또 새해를 맞기는 처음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많은 외국분들도 있고요. 자, 많은 외국분들이 지금 가고 있어요. 지금 많은 외국분들이 가고 있죠, 지금. 자, 제가 오늘 좀 늦게 시작해가지고 좀 늦게 시작했어요. 예. 늦게 시작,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오늘 몸이 너무 피로해서 자다가 일어나서 늦게 시작했는데, 자, 종각, 종로의 하늘은 지금 맑아지고 있습니다. 하늘은 맑아요.